어머니, 저 힘들어요. <laughs>
힘들다고 밥 안 먹을 거니?
어머니 이거 밤새 닦아야 돼요?
그럼 내일 아침 밥 안 먹을 거니? 안 먹을 거야?
시어머니가 무서워. <laughs> 오늘 시집살이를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어요. 어머니 저 이쁘지요?
한 게 뭐가 있다고 이쁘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구나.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는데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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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<laughs> 못된 시어머니야. <laughs> 땀나는 거 봐.
운동하는 거야, 운동. 팔 운동.
이제 끝내고 가로로 찍어주면 안 돼, 이렇게. 가로로.